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기경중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상변 문제부터 보시면은 이 백은 자체적으로는 죽었죠. 그죠? 살 수가 없죠? 어, 이 모양은 죽었지만 이게 바둑이 그래서 매력이 있는 게 뭐냐면요. 이 자체로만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주위의 백돌, 여기에 백세모표가 있기 때문에 이 돌이 산다. 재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찾아내서 한번 풀어보는 문제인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사화를 공부할 때 선수 되는 곳을 머릿속에 그리라 그랬죠. 쉽게 얘기하면 여기도 선수죠. 놔야 되니까. 이 자리도 선수입니다. 안 놓으면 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도 항상 선수 되는 곳을 머릿속에 그리면 이게 답이 대충 나옵니다. 막 교환을 하지 마시고 일단 이쪽 선수는 뭐 이쪽에 이용할 가치가 없으니까 이쪽 선수를 활용하면 되겠죠. 자, 이때 흑이 예를 들어서 뭐 이, 이쪽 어딘가를 뭐 이렇게 뭐 지켰다. 그러면 백은 이렇게 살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잡으러 오겠죠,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 여기 보이십니까? 이제 일선에 뻗어져 있기 때문에 어떤 수가 보이시나요? 여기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절묘합니다. 단수 치면 뻗으면 되고요. 여길로 오면 연결하고 여길로 오면 연결하게 됩니다. 자, 단수 칠 때 뻗고 놓으면 연결. 놓을 수가 없죠. 끊어지니까. 연결하면 나도 연결. 이래서 사는 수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그러니까 딱 이런 문제를 봤을 때 여러분들 자체는 죽지만 어? 이 자리가 선수인데 여기 끼우는 수가 딱 눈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단수 쳤다. 그러면 뻗으면 되죠. 여기 이쪽을 놓으면 일로 단수 치고 여기로 놓으면 이게 다 죽고, 어차피 일로 단수 치는 여기를 놓으면은 연결하고 여기를 놓으면은 연결하고, 그렇죠? 단수 치면 있고 어차피 연결이 됩니다. 어떻게 해든. 자, 요 문제는 여러분들 이제 지나가는 쉬는 시간의 문제라 생각하시고 뻗는 수를 이용해서 선수 되는 것을 이용해서 연결해서 산다. 그 다음에 하변 문제가 재밌어요. 요 하변 문제도 음, 요 가위곳이, 가위곳이 있기 때문에 이 흑이 산다는 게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자체는 못 살죠. 놓으면 치중 가고, 놓으면 붙이겠죠. 붙이거나 뭐 이렇게만 놔도 그냥 이거는 뭐 나중에 단수가 되니까 백, 흑이 죽은 거죠. 이쪽도 안 되고, 그렇다고 뭐 이쪽을 뻗는 거는 젖혀서 오공도로 죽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걸 여기 약점을 활용하려면 가의 약점을, 요 글자는 지울게요. 요 가해고 때문에 흑이 산다는 게 한번 여러분들 충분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첫 수는 이제 이런 문제도 여러분들 많이 풀어보시면은 요 일선의 돌을 이게 끊는다는 게 뭐냐면은 뭔가 일선의 돌을 끌고 가야 돼요. 그러려면은 이제 이런 게 떠올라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이제 귀에서 어느 정도 감각이 오죠. 그럼 이걸 잡는 수는 오로지 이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여기를 막는 거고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 약점을 이용하려면 이쪽 일선의 돌을 끌고 나가는 모양을 만들어야 된다 그랬죠. 나갈 때 두 점을 잡는 게 아니라 키우는 겁니다. 자, 나가야겠죠. 그때 끊고 단수 치겠죠. 그러면 일단 먹여 쳐놓고 결정을 지세요. 어, 이걸 살리네? 그때 나가면 됩니다. 어차피 일로는 못 치죠. 일로 치고 또 나갑니다. 또 이쪽을 막히면 안 되죠. 나갑니다. 자, 이쪽을 받으면 이게 젖혀서 이게 다 죽습니다. 하변이 다 죽죠. 그러니까 백은 어떡합니까? 여길 연결해야죠. 그때 나는 이걸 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가? 이런 것도 실전에서 가끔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이런 약점 때문에 산다는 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일선의 돌을 키우, 이쪽으로 키우려면 이런 수, 맥점 자체는 못 살지만 이걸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만들어서 치중을 하게끔 놓고 일로 나갈 때 이렇게 키워서 버리는 겁니다. 놀 때 타이밍 요때 끊고 놀 때 먹여치고. 그러니까 백이 흑이 단수 칠 때 백은 따먹어야죠. 따먹고 따먹고 요게 최선입니다. 쌍방간. 여러분 요거는 꼭 한번 해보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문제가. 자, 기경중묘 아홉 번째 시간 요걸로 끝내고요. 다음에 열, 열 번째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